팔아요.
아, 파라 족같은 거 나왔네요. 아, 또 맥클이야. 아, 씨발, 나 저거 못 잡겠다.
아, 힐.
어?
어?
힐 안
어?
어?
우리 아나 잡죠?
아이, 나
여러분?
털려버렸고.
방벽 깨지자마자 바로 죽네.
디바 하실 분?
겨우 같네.
쟤네 자리하고 허벌 빨리 찰 것 같은데 느낌이.
형님들 그 디바 하실 분?
좀 많이
오니?
형님들 디바 하실 분?
아니 1인 망치?
응, 죽어버렸고.
또 뭐 로드호그나 자리야 중에 빼야지. 어쩌겠어.
저 지금 이거 궁 한번 쓰고 바꿔드릴게요. 그러면 갑시다.
오, 예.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갑시다.
Let's go.
Go go go.
자리하고 좀 지켜요. 너무 많이.
아, 이거 나한테 주면 안 돼.
여기 4명! 다 죽여버려! 4명!
Oh yeah.
이야.
Oh yeah.
이거 라인한테 궁 주지 마요. 할 거 없어.
상대 파라 아무것도 못하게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맥클 힐 좀, 맥클 힐 좀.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우리 라인.
자리야 제야, 자리야 제야, 자리야 컷.
Oh yeah. Oh yeah. 오른쪽에 맥클이.
예. 파라 살피, 파라 살피, 파라 살피.
힐 밴 많다.
파라, 파라, 파라 못 죽임.
사이피.
Care me! Heal me! 야! 우리 아나님 어딨어? 오케이.
힐 밴 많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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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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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가자.
와, 와.
Go. 백도, 백도, 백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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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당한다.
제발 라인한테 궁 주지 말라고요.
백도, 백도.
맥크리 잘랐어.
Oh yeah.
예. 쏘리 질러.
파라, 파라, 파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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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브리핑, 위치 브리핑.
파라. 새끼 내가 한 발만. Oh yeah.
예.
라인한테 궁 주지 마요. 라인한테 제발.
어잉?
자리야 개 쉽게 피인데.
라인도 딸피였는데?
Oh yeah.
어이야. 자리야 풀피.
아나컷.
맥크리 딸피.
Oh yeah. 어, 뭐야?
어예, 이거 자리에 딸 사람. 미. 우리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
나 쉬워.
오케이. 나 궁이 안 차. 우리 편 너무 잘해.
어야, 하나도 없다.
마지막은 하나빠가 또 온다.
Oh yeah. Oh yeah.
안 돼.
이거 자리야 바꿔요? 여보세요. 이거 디바로 바꿔요?
아몰랑. 아몰랑.
모르겠어.
아 몰랑.
이겼으니까 바꾸지 마요.
오케이.
지금 오케이.
오케이. 힘싸움. 힘싸움.
아, 또 팔아있어. 아, 미치게 하네.
우리 라인.
오, 끌렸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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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
아,
기가 막히.
오케이, 야, 야, 디바 벗겼어, 디바 벗겼어.
디바 어떻게 바뀌었어?
빵야.
얘네 딸피 개마드. 왜냐면 저는 강한 요성이기 때문에.
<laughs> 디바 미친년.
풀 차징이기 때문에. 초다쌤.
앞에 가자, 앞에 가자, 앞에 가자.
거점, 거점.
아이, 거점이라뇨.
거점, 거점, 거점.
다 죽여버릴 거야 나는. 어? 나 궁 찼어 임마. 님들 궁 준비?
와, 뭐야, 이래.
파이어!
발사.
기야. 궁 개빨리 사고 지려버리고
발사는 어디다 싸는 거야?
라인 케어 안 하면 좋겠다.
로봇 부셔버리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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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라인 좀. 왜 안 돼? 우리 아나 없나?
우리 아나 잘린 것 같아. 빠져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송하나 컷.
라인 궁, 이번엔 라인 궁.
헐, 힐러. 힐러 안 돼.
어, 갈고 깔렸어, 깔렸어.
우리 호그 케어.
어.
괜찮아, 우리 망치 있어.
아야, 빼야 돼. 망치 쓰지 마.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뭐야 이거 1인공.
오바지. 망치 쓰지 말라니까.
<laughs>
너무 신났는데?
사람들이 너무 그래.
야, 뒤에 새끼 앞에서 갈고리 각됐다.
돼지 새끼 저거 못 잡아요?
그래.
앞에서 깝죽깝죽 대는데?
잡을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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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못 잡아, 못 잡아.
가자.
기분 나쁜데 저거?
예.
깨졌다. 어, 뭐야.
나 죽는다.
방백 줬는데.
근데 맞게.
가자.
아, 씨발, 미쳤나.
아니, 쟤야.
로보트 딸피! 잘 가시오.
아, oh yeah.
이어, 지려, 자리야, 쓸어버리고, 파라살피, 파라살피, 였는데, 다 참.
Oh yeah.
이어.
Oh no.
이거 왜 못 이기는 거야?
야, 라인, 라인, 라인. 하, 하, 예.
이거 왜 진 거야?
왜 졌냐?
돼지. 까비.
이번에 가자, 이번에 가자. 아, 파라만 없으면 좋겠.
라인궁! 라인궁! 아! 거기 방금 깨졌다.
오케이, 하나 잘랐어, 하나 잘.
나도 막았어.
아, 살려줘.
오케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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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좀, 제발.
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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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오케이, 맥크리 힐, 맥크리 힐.
야, 가자.
야, 우리가 더 많아, 우리가 더 많아.
송하나, 송하나.
아, 씨발, 이 새끼 왜 이렇게 쫑알거려. 아!
여기 봐줘요. 파라랑, 아나. 아, 거시기.
송 하나 잡자면서 도망갈 새끼 누구야?
미. 강한 요소. 아, 이거 방벽을 왜 좋았다?
깨져요, 방금.
너 개 쩔었다, 야.
그만! 빨리 하자.
야, 그거 개피야. 야, 라인 개피야. 아나야, 그거 잡아봐.
이거 버텨야겠는데.
아니, 아나야. <laughs>
아니, 자리야 잡는 디바가 어딨어, 세상에.
아, 끝났다. 자, 이제 디바로 바꿀 차례.
실화냐?
점수 1대 1.
아, 배고파. 저 3금인데 솔저 할까요?
잘했네요. 아, 계속 상금 먹으세요.
디바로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빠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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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겨라.
<laughs> 파이겨라 파이겨라.
이거 아, 이 맵은 파라 나온대.
오른쪽 갈래요?
아, 배고파.
오른쪽?
네, 오른쪽.
우가 우가.
오른쪽.
파라 있네.
그럼요. 호그 때리는 중. 호그 컷.
오이, 컷, 컷, 컷.
아, my 로보토. My 로보토.
하나 컷, 또, 또. 아. 와, 파라 데미지가. 그, 맥크리님, 그, 파라 견제 좀.
하라.
이거 우리 밟아야 돼요.
들어가야 돼.
왜 안 밟아?
밟아.
우리가 더 많아.
밟아.
야, 야, 파라 개피야.
왜 안 밟아?
아, 파라 개피야, 파라 개피야.
라인 필.
거점 밟아, 거점.
라인 컷.
좋아, 좋아.
하라 다리.
제가 파라 데미지 1로 견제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야, 우리 호그 죽었어.
좋아버리기.
맥크리님, 파라 견제 좀.
아나짤.
와, 미쳤는데? 야, 백도 한다.
키아 POTG POTG POTG
벗겼어, 벗겼어.
아, 아나 자꾸
개꿀.
야, 송하나 가지고 놀자.
그거 라인 자꾸 던지지 말라니까.
좀만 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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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죽을지도 몰라.
오, 예.
어 예. 어 예.
<laughs>
Fire in the hole.
와, 공 상태가? 아, 파라 개피인데. 아깝다. 오른쪽 간다.
오른쪽 다 오른쪽.
오, 예. 온나, 온나.
일로 온나. 파라 일로 온나.
<laughs> 라인한테 왜 스킵하냐?
내가 이겼. 아따따 따따 따따따따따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파라 개피, 오케이. 나 컷, 컷.
내가 이겼다 이 자식아. 어? 내가 딱 청장이니요. 뭐 밟는다.
야, 이 새끼 잡아. <laughs> 이 새끼 잡아. 아, 씨발.
지려버렸고.
아, 씨발, 내가 왜 맞아?
라인할배 내 편 아니야?
디바 왔네?
죽어주면 안 돼? 디바 힐 좀 주세요. 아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야, 돼지 새끼 이거 갈굴 빠진다.
아,
예!
돼지 컷!
야, 우리 라인 싸움 될까?
어 뭐야, 나 강해졌어. 밟아!
라인 죽어 있어.
얘네 힐 밴 많음.
형님들 제가 이거 조그만 것들 못 잡아요.
제 조그만 것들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같이 잡아줘야 돼. 어머, 멋져.
어머 어디가? 어머? 어머?
야, 트레이스 쌍년 떴다.
어머 어머?
트레이스 하피.
어머 어머?
아, 뭐야, 어디야?
잡았어.
어디야?
잡았어 잡았어. 누가 비비는데? 누가 비벼?
오, 예.
어 예. 디바 똥 어 예.
거점.
나도 어 예.
오, 예.
좋아. 너무 좋아. 저 어떻게 하냐? 목소리 멋있네.
다시 한번 싸워볼까?
아들 잘 가.
파라 또 있을라나?
모르겠어요.
건물 깨져, 건물 깨져.
없는 거 같은데요?
너 길차이 오바야.
야, 좆됐다. 야, 살려, 살려, 살려.
라인 오바야.
아, 또.
길차이 오바야.
파라 없음.
파라 없다.
살짝, 살짝 라인 때까지.
뭐 나온 거야? 돼지 나왔구나.
맥클이요, 맥클.
맥클이 원래 있었어.
바로 거점 싸움 들어갑시다.
아, 잔다.
이거.
컷.
나이스 컨.
야, 디바까지, 디바까지.
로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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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보트. 로보트 잡고 go!
먹혔어, 먹혔어.
야, 로봇 벗겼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laughs> 야, 우리 라인하르트 존나 웃겨. 야, 나도 못 잡겠다, 이거. 잡았다.
와, 저걸 저렇게 사냐. 저 힐러 두 명.
야, 앞에 디바. 와, 미쳤어, 로드. 또 먹혔어, 또 먹혔어.
좋아요.
거의 뭐 탈의실이네?
좋아요.
나이스. 뒤로, 뒤로, 뒤로. 나 힐 좀.
맥크리 힐 좀 주세요. 맥크리 힐 좀 주세요.
누구 죽었어?
아나, 아나, 아나.
아나필, 아나필.
아나.
아나컷.
오케이.
망치.
망치 대박각인데? 기가 막히.
로보필.
뭐야, 갈굴 빠져, 갈굴 잡자. 우와, 이 새끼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백도 백도.
나 힐 좀. 아나 힐 좀.
쟤네 힐 밴, 탱 둘 힐 밴. 못 잡겠다, 근데.
라인 힐 좀.
메카 가동! 다시 한번 싸워볼까?
아나컷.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우리 누구 죽은 것 같은데?
저기 아무도 안 죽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이년아.
으아!
아, 야, 라인 잡아. 아, 한 대 맞지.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여기 맥크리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맥크리.
일로와.
내가 맥크리 봐줄게.
아!
맥크리 컷.
야, 왜 죽었을까 이거?
거점 돼지. 아나. 수면 먹음.
<laughs> 맞나?
내려.
야, 맥크리가 다 한대. 미쳤다, 야.
좋아요.
야, 맥크리 다 한다, 야.
그니까 다 모는 얘들은 뻥.
씨발, 맥크리 존나 못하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요. 나 왜 이렇게 못하냐, 근데? <laughs>
수고했다.
와.
낙사 3명?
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